다섯 번째 시간이네요. 오늘 보여드릴 마술은 이 Ace를 이용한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이스는 총 몇 장으로 구성되어 있죠?
4장.
맞습니다. 첫 번째 무슨 카드죠?
A 스페이드.
에이스 스페이드 잘 내려놓고요. 네, 두 번째
A 크로바.
에이스 클로바 잘 내려놓고요. 세 번째 에이스 다이아 놓겠습니다.
A 다이아.
네 번째
A 하트.
에이스 하트 잘 내려놓을게요. 하트의 의미는 사랑, 러브.
사랑. 예.
아, 이때 뭐 이게 에이스가 아니냐고 하신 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낚였을 거야. 몇 명. <laughs> 이게 에이스 정말 내려놓겠습니다. 이 카드를 제가 잘 섞어줄 거예요. 이렇게 잘 섞어줄 겁니다. 잘 섞고 있죠?
네.
네, 이상이 없는 카드일 겁니다. 자, 확인해 보시고요. 네, 이상 없을 거예요.
네.
농담이고요. 자, 진짜 섞어주세요. 잘 섞었다고 했는데 응거리는 건 뭐지? 자, 정말 어설프네요. 자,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섞어줄게요. 이 친구가 못 섞어주니까. 자, 그리고 무작위로 이제 카드 3장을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 이렇게 3장을 이렇게 올려놓을게요. 나머지 덱은 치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맨 아래는 에이스가 있죠. 자, 그래서 카드를 무작위로 이렇게 섞어줄 거예요. 이렇게 섞어주고 마찬가지로 이 카드 역시 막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카드, 세 번째 뭉치도 이렇게 막 섞어줄게요. 네 번째 역시도 그냥 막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때 또 뭐 위에 에이스가 있는 거 아니냐, 어떤 조작을 써서 이렇게 올리지 않았냐, 그런 분이 있기 때문에 위에를 또 이렇게 확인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그냥 뭉치 그냥 덮어줄 거예요, 이렇게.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카드를 이렇게 두 장씩 내릴 텐데 관객께서 뒤집어! 그러면 뒤집을 거예요. 뒤집어! 그러면 또 뒤집을 거예요. 그냥 내려! 그러면 내릴 거고, 뒤집어! 네, 뒤집어! 네, 내려! 내려! 이렇게 내릴 거예요. 어렵나요?
아니요. 오케이.
쉽죠? 자, 내릴 겁니다. 어떻게 할까요?
가.
그냥 가. 요거는 뒤집어!
뒤집어.
요거는 뒤집어!
뒤집어.
이건 뒤집어.
뒤집어. 그냥 가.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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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뒤집어.
가.
그냥 가. 오케이. 한 번 더 할까? 그냥 할까요?
그냥 가죠.
그냥 가요?
네.
만사가 귀찮죠? 자, 이렇게 해서 관객이 원하는 대로 지금 저는 선택권 없이 그냥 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제가 4등분을 이렇게 내려놓겠습니다. 이렇게 내려놓을게요.
이게 네 뭉치를 나눴는데 이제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씩 접을 거예요. 여길 접을까요? 여길 접을까요?
이쪽이요.
요거?
예.
예, 접겠습니다. 요거 접을까요? 요거 접을까요?
이거.
아, 이거.
이거, 예.
아니, 강요 안 해요.
예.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이거, 알겠어.
오케이. 이거. 오케이.
요거 접을까요? 이거 접을까요?
이거.
이거요?
예.
아, 절대 강요하지 않습니다.
예, 강요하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관객이 지금 원하는 대로 다 접었고, 저의 선택권은 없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카드 덱을 펼치게 되면, 네 장의 카드가 이렇게 뒤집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분명히 지금 다 관객이 원하는 대로 뒤집어, 그냥 다 했죠. 그런데 이렇게 네 장의 카드만 뒤집어져 있어요. 이 카드를 확인하게 되면 뿅! 전부 다 이렇게 에이스가 나오는 마술입니다.
음.
이 마술을 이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관객과 재밌게 할 수 있는 마술이고요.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에이스 4장만 이렇게 셋팅 없이 그냥 바로 보여줄 수가 있어요. 아주 쉽고 재밌는 마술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냥 에이스 4장 그냥 여러분이 어떠한 방식으로 프로덕션 하셔서 나타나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냥 이렇게 내려놔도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에이스 4장으로 이제 보여주는 마술을 보여주겠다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드를 섞은 다음에 이 에이스 4장 이제 위에다가 이제 한 장씩, 세 장씩 내려놓으시면 돼요. 세 장씩. 이렇게 세 장씩, 세 장씩. 어떠한 카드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의미가 별로 없는 카드이기 때문에 그냥 세 장씩, 세 장씩 그냥 올려놓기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맨 아래는 에이스가 있겠죠. 다 전부 다. 이게 패턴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위에, 위에, 그 다음에 아래, 위에. 그리고 또 한 번 해주는 겁니다. 위에, 위에, 아래, 윗거. 이렇게 되면 아래에서 두 번째 무조건 에이스가 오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두 번째 뭉치도, 근데 패턴이 좀 같으면 좀 뭔가 단조롭기도 하고 뭔가 조금 수상한 느낌을 줄 것 같아서 이 두 번째, 그러니까 이제 각기 다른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제 막 섞는다는 느낌 주는 거예요. 지금 어차피 맨 아래 에이스가 있기 때문에 각자 이제 본인이 마술하신 분들께서는 내가 에이스가 어디 있는지 아시잖아요. 그럼 막 섞는 것처럼 보여주지만 사실 이 에이스가 어디 있는지를 알면서 세 번째 위치에 오게끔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맨 아래에 있으면 그냥 나는 어차피 에이스가 맨 아래에 있는 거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 혼란을 주면서 세 번째 오게끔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세 번째 그냥 여러분이 그냥 막 하시면 돼요. 그 대신 위치가 어디 있는지는 알아야겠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세 번째 패턴은 위에, 위에, 아래, 위에. 그냥 막 섞는다는 느낌을 주되 네, 패턴은 있는 거예요. 위에, 위에, 아래, 위에. 네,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또 마찬가지로 아래에서 두 번째 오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에, 윗장, 윗장, 그 다음에 아래장, 윗장, 또 윗장, 윗장, 아래장, 윗장 하게 되면, 네, 한 번 더 해야 되나? 네. <laughs> 윗장, 윗장, 아래장, 윗장 하게 되면 이렇게, 네, 아래에서 두 번째 오게 됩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뒤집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맨 아래에 지금 에이스가 있죠. 윗장, 윗장, 아래장, 윗장 또 한 번 해주는 겁니다. 윗장, 윗장, 아래장, 윗장 이렇게 되면 무조건 아래에서 두 번째 오게 돼 있어요. 마지막 카드 뭉치도 어차피 아래에 있는 내가 에이스가 있는 거 알기 때문에 그냥 막 섞는다는 느낌 주는 거예요. 근데 주의할 점은 이렇게 섞으면 안 되겠죠. 조심스럽게. 누가 봐도 에이스가 어디 가는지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느낌을 줘야 되느냐, 이렇게 있으면 좀 약간 이렇게 막 지저분하게 섞는다는 느낌? 오히려 이런 게 더 자연스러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어차피 그러니까 세 번째 에이스만 오게끔 하면 돼요. 네. 오히려 그 정돈된 그런 맛보다 약간 지저분한 이렇게 섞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섞는다는 느낌을 줄 수가 있다, 그 얘기죠. 그래서 이제 강의 얘기합니다. 맨 위에는 이렇게 카드가 있다고, 에이스가 있다고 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겠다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덮고 덮고, 이 덮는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 이거부터 덮어도 되고 이거 덮어도 되고 상관이 없어요. 덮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두 장씩 내린다고 이제 한 명 이제 본인이 마술사께서 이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카드를 내릴 텐데 두 장씩 내릴 텐데 그냥 내리라고 하면 그냥 내리겠습니다. 뒤집어 달라고 하면 두 장을 이렇게 뒤집을 것이고, 내리라고 하면 그냥 내릴 거 내리고, 뒤집어 달라고 하면 뒤집을 거예요. 또 뒤집으면 뒤집고, 또 뒤집으면 뒤집고, 또 뒤집으면 뒤집고. 이거는 몇 번 해도 상관이 없어요. 두 번, 세 번 상관없어요. 한 두 번 정도가 적당하더라고요. 그 이상 하더라도 상관이 없지만 약간 살짝 지루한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 두 번 정도 그 이상을 벗어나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한 번은 설명하는 거죠. 이렇게 내려도 되고요, 뒤집어도 되고요, 내려도 되고, 뒤집어도 되고요, 내려도 되고, 뒤집어도 되고, 뒤집어도 되고, 뒤집으라고 하시면 뒤집습니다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관객에게 얘기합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할까요?
뒤집어.
뒤집어, 가, 뒤집어, 가, 또 가, 가, 뒤집어, 가.
가. 뒤집어. 가. 또 가. 가. 뒤집어. 가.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해도 되고 안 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네 개의 뭉치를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네 개의 뭉치를 만들어줘요. 뭉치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뭉쳐가지고, 그리고 이제 왼쪽과 오른쪽이 되겠죠. 이것도 상관이 없어요. 관객 보고 얘기합니다. 제가 이제 관객 선택한 뭉치를 이제 접을 텐데 어디를 접을까요? 어떻게 접을까요?
오른쪽.
본인한테 오른쪽 요거?
네.
네, 요걸 이렇게 한번 해주고, 요게 할까요? 요게 할까요?
왼쪽.
요거요? 네, 이렇게 관객이 원하는 대로 그냥 따라 하시면 돼요. 또 어디 할까요?
왼쪽.
요거? 요거? 요거죠?
네.
네, 이렇게 덮을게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네, 어차피 에이스 4장은 무조건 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결과가 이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이런 경우는 안 이쁘죠. 그러니까 뒤집어져 있는 카드가 있으시면 이렇게 뒤집을 거에 에이스가 이제 안 보인다. 그랬을 때는 앞면을 뒤집어서 이렇게 펼치세요. 이게 좀 더 이쁜 것 같더라고요.
음.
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내 에이스가 나오는 마술입니다. 짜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게 안 이쁘잖아요. 모양이 뭉쳐서 안 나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할 때 이렇게 보여준 다음에 네 장의 카드가 뒤집어지게 되는데 이 네 장을 이렇게 빼서 확인하게 되면 전부 다 이렇게 에이스가 나오는 마술입니다 하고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여주시면 되시고, 그러니까 연습해야 될 부분은 그 부분이죠. 한 번 더 집중적으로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 이렇게 맨 아래에 에이스가 있으면 윗장, 윗장, 아랫장, 윗장, 또 윗장, 윗장, 아랫장, 윗장 이렇게 해주면 아래에서 이렇게 두 번째 오게 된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무작위로 섞는데 이렇게 조심스럽게 섞으면 누가 봐도 에이스가 어디 있는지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느낌을 잘 살리기 위해서 약간 조금은 지저분하게 이렇게 손을 정말 이렇게 막 섞어줄게요. 나만 어디 있는지만 알면 되니까요. 이렇게 이런 느낌을 주면서 섞어주겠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두 번째 오게끔만 해주시면 됩니다. 요 두 가지가 포인트고요. 나머지는 큰 이제 어려움 없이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마술의 이제 원한자라든지, 요 이름을 알고서 좀 제가 알려드려야 되는 게 그게 맞는 것 같지만 <laughs> 제가 이렇게 하도 오래전에 배운 그 마술이라 저도 기억이 잘 안 납니다. 혹 이 마술을 알고 계신 분이 있으면 댓글로 이 마술은 누구누구의 마술이라서 누구누구의 마술 그거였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이렇게 에이스를 이용한 마술인데요. 저도 요새 요 마술을 자주 하고 있는데, 꽤 좋은 반응과 효과를 얻었던 마술이었습니다. 재미있게 잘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